자, C 언어 기초 마지막 장입니다. 사용자 정의 자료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원래 초반에는 구조체 정도까지만 공부를 하시면 되는데, 요즘에는 공용체라든지 열거형에 대해서도 좀 조금씩 이제 문제가 나오는 편이라 이 세 가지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구조체는 배열하고 같은 듯 약간 다른 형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다양한 종류, 배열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종류의 여러 데이터였죠. 다양한 종류의 데이터를 하나의 자료형으로 따로 정의를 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사용자 정의 자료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별도의 기본 자료형이 아니란 뜻이죠. 자, 구조체를 정의하는 방법은 이제 struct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그 다음에 중괄호 안에다가 여러 가지 변수를 선언하게 되는데, 자, 구조체는 정의라고 되어 있죠. 보통 변수는 선언이라고 하잖아요. 구조체는 정의가 되어 있는 기본 자료형이 아니기 때문에 선언을 하기 전에 별도로 정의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전 단계가 하나 더 있는 거죠. 그거까지 지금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구조체는 데이터가 여러 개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선언을 하거나 초기화를 할 때 배열처럼 중괄호 안에다가 값을 나열하는 형태로 선언을 하게 됩니다. 초기화를 하고요. 자, 그리고 구조체 안에 있는 데이터에 접근을 할 땐 여기서는 뭐 인덱스 이런 것들이 아니라 구조체명에다가 점을 찍고 구조체 내부에 있는 변수명, 이 구조체 내부 안에 존재한다 그래서 멤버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멤버 변수명을 입력하게 되면 접근을 하게 돼요. 자, 이 과정을 전체 코드를 보면서 같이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거든요. 자, 첫 번째로 구조체를 먼저 정의를 합니다. 자, struct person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person이라는 구조체를 정의를 할 거다라는 거고요. 이 person 안에는 name이라는 문자 배열과 age라는 정수형 변수와 그 다음에 height라는 float 타입 변수가 존재한다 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구조체 작성을 할 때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 자, 세미콜론이 여기 들어가요. 보통 이 중괄호 끝날 때 세미콜론이 안 들어가는데 이 구조체에는 세미콜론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정의를 했으니까 선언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int 같은 경우에는 int a 이렇게 선언을 하게 되는데 자료형이 조금 깁니다. struct person까지가 자료형이에요. 그리고 이 오른쪽이 식별자입니다. 구조체 자료형이라고 의미를 하고 있는 거겠죠. 자, 그래 놓고 거기 안에다 값을 집어넣게 되는데 자, 이 구조체 명 쓰고요. 점 찍고 멤버 변수 명 선택을 하면, 입력을 하면 거기 안에 해당하는 값을 할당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요거를 뭐 이미지로 굳이 표현을 해보자면 하나의 큰 상자가 있고요. 여기가 이제 타입이 이제 person 타입인 거고, 그리고 요 이름이 person 1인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안에는 name이라는 공간이 있고요. 물론 이제 문자 배열이니까 조금 더 촘촘하겠죠. 자, 그 다음에 age라는 영역이 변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height라는 변수가 존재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person1.name 이란 얘기는 person1 안에 있는 name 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문자 배열이기 때문에 이 문자를 삽입할 때 그냥 는 해서 할당을 할 수가 있는 게 아니라 strcpy라는 걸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자, 이거는 왜 바로 할당 안 하고 이 함수를 쓰는지 제가 문자열 공부할 때 가볍게 언급을 했었죠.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나머지는 문자 배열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등호해서 값을 할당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person2도 있어요. person2는 자, 중괄호 해서 바로 초기화를 하고 있습니다. 값을 하나하나 적어주면 되는데, 자, 이럴 때는 초기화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바로 strcpy 말고 문장을 적어줘도, 문자를 적어줘도 알아서 초기화가 된다 라는 거랑요. 그리고 아래쪽에 자, 요것도 좀 차이점이 있죠. 배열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배열을 생성하고 기존 배열을 복사하는 과정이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요소 하나하나 넣어야 되거든요. 자, 근데 사용자 정의 자료형은 말 그대로 자료형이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통째로 이렇게 간단하게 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person 3에도 이 데이터가 그대로 저장이 될 거라는 거죠. 복사가 돼서. 자, 그래서 출력을 해보면 1과 3의 name, age, height를 하나씩 출력해 보면은 자, 1은 당연히 이렇게 나올 거고요. 자, 2가 없고요. 3가 있는 건데, 이거 잘못 썼네요. 3가 있는 건데 3도 마찬가지 이 2와 같은 형태의 데이터가 출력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래쪽에 제가 이거 보조를 하나 적어놨거든요. 구조체는 배열과 달리 식별자만으로 데이터를 복사할 수 있다. 이게 이 코드를 의미하는 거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구조체를 이제 사용하는 간단한 방법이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나오기 시작한 구조체 형태가 뭐가 있냐면 bitfield 구조체라는 거예요. 요거는 이해가 약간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구조체인데 비트 단위로 필드를 구성할 수 있는 구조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구조체 멤버 변수의 크기를 비트 단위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바이트 단위인데 비트 단위로 쪼개서 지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효율적인 메모리 사용이 가능해진다 라고 보면 되겠죠. 자, 형식은 자료형과 멤버 변수를 그대로 입력하되 오른쪽 끝에 땡땡 붙이고 콜론 붙이고 비트 수를 적어주시면 돼요.
자, 멤버 변수가 여러 가지가 있을 때 멤버 변수 중에 가장 큰 자료형의 크기 단위가 요 bitfield 구조체의 크기 단위가 됩니다. 이전 멤버 변수의 선언 뒤에 남은 공간보다 현재 멤버 변수가 크다면 새로운 공간을 확보해서 선언을 이어갑니다. 자, 요게 무슨 소리인지 한번 볼게요. 아래쪽 코드를 보면은 이해가 되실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글로도 적어놨는데, 자, traffic light라는 구조체가 지금 정의가 되고 있죠. 자, short는 16비트, 2바이트 크기예요. 자, 요 공간에 red, yellow, green이라는 변수를 생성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그냥 red, yellow, green을 생성하게 되면은 단순히 2바이트, 2바이트, 2바이트 공간을 차지하게 되는데 여기서는 short긴 한데 10비트 공간까지만 사용을 하겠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원래는 16비트 공간이 이렇게 있을 텐데 여기에서 내가 요만큼 정도만 사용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요게 red예요. 현재 얘가 2바이트 단위고요. 자, 그 상태에서 이번에는 yellow를 만들 건데 yellow는 8비트예요. 자, 8비트를 집어넣으려고 했더니 여기는 6비트만 남아있는 상태죠. 자, 그러면 여기다 집어넣을 수가 없죠. 그럴 때는 short 공간을 하나 더 생성해서 여기다가 할당을 합니다. 요게 8비트예요. 자, 그러면 여기 또 8비트가 남겠죠. 16비트니까요. 자, 그 상태에서 green을 생성을 합니다. 자, green은 8비트면 된대요. 근데 여기 8비트가 들어갈 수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여기가 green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yellow겠죠? 자, 그렇게 되면 원래는 short 변수 3개를 선언하게 되면 6바이트가 필요한데 이렇게 쪼개서 집어넣게 되면은 6바이트가 아니라 4바이트만 필요한 거죠. 물론 이만큼 공간이 남지만 뭐 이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자, 그래서 이렇게 생성을 하고 나서 size of 연산자로 light, 이 traffic light 타입의 구조체 변수 light를 선언을 하게 되면 이 light의 결과값은 크기는 6바이트가 아니라 4바이트가 된다 이거예요. 좀 알뜰살뜰하게 쓰겠다 뭐 이런 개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구조체, bitfield 구조체에 대한 개념이고요. 자, 그리고 구조체 역시 포인터랑 함께 쓸 수가 있는데 포인터랑 함께 쓰게 되면은 좀 특징이 뭐냐면은 화살표 연산이 가능해집니다. 자, 그래서 포인터 변수에다가 별 붙인 다음에 그리고 점 찍어서 멤버 변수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될 텐데 이렇게 안 하고 그냥 화살표 이렇게 띡띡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 포인터 변수가 가리키는 놈 중에 이 멤버 변수를 접근하겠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요거를 아래쪽 코드를 한번 또 볼게요.
자, 위쪽에 이제 student라는 그 구조체를 이제 정의를 해놨고요. 아래쪽에서 이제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student S1 그리고 이 student 타입을 접근할 수 있는 포인터를 생성하고 그 다음에 그 포인터에 S1의 주소값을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S1 데이터가 이렇게 있는데 이 S1에 접근할 수 있는 별명이 하나 더 생겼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얘를 이렇게 가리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자, 그래 놓고 S1PTR이 가리키고 있는 놈 중에 ID에 해당하는 값에다가 요걸 집어넣고 스코어에 해당하는 값에다가 요걸 집어넣겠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요거는 바꿔서 쓰면 S1 underbar PTR에 자, 일단 접근을 하는 거죠. 접근을 해요. 접근을 한 다음에 접근을 하면 요거잖아요. 여기 안에 들어있는 ID에다가 어떤 값을 할당한다. 이런 느낌인데 요거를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포인터 연산을 배열 연산하고 이렇게 같이 치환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화살표 연산을 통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올 수 있다 라고 보면 됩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아니에요. 여기에 구조체 그 식별자 대신에 이 구조체 주소값을 저장하고 있는 포인터 변수가 들어갔다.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구조체의 일반적인 개념, 기초를 이야기해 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공용체와 열거체를 볼 텐데 요건 간단합니다. 자, 공용체는 여러 멤버 변수가 같은 메모리 공간을 사용하는 거예요. 뭐 공유 주방 같은 겁니다. 공용체의 특징만 잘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자, 멤버 변수가 여러 개가 있으면 그 중에 딱 하나만 유효한 값을 가져요. 그러니까 그 하나가 공간을 쓰고 있으면 다른 애들은 공간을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을 하다가 또 다른 멤버 변수의 값을 할당하게 되면 또 걔만 쓰는 겁니다. 다른 데이터는 덮어 씌워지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공용체 안에 멤버 내부입니다. 죄송해요, 이거. 내부 멤버 변수 중에 가장 큰 형태의 변수만 크기를 지정해서 그 크기로 공용체의 크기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코드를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조금 긴데 이건 그냥 보조 설명이 많아서 긴 거예요. 자, 이번에는 struct가 아니라 union을 쓰고 있죠. 이거 공용체다라는 얘기예요. 이 세 가지를 한 공간에서 사용을 하겠다. 자, int는 4바이트고 float도 4바이트고 캐릭터 1바이트예요. 그러면 요 union 데이터의 그 바이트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 가장 큰 게 4니까 최종적으로 그냥 4바이트가 된다. 이 4바이트 안에서 int 형태로 작성을 하기도 하고 float 형태로 또는 char 문자 형태로도 작성을 한다. 그런 뜻이에요. 생성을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 integer라는 변수에 10을 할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floating point랑 캐릭터라는 변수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출력을 하면 얘만 정상적으로 나온다는 거죠. 자, 그 상태에서 조금 더 내려서 이번에는 floating point의 3.14 값을 집어넣고 있습니다. 이 F라는 거는 float 데이터라고 명시를 하는 거예요. 그냥 3.14라고만 하게 되면 이건 더블입니다. 더블이 기본이기 때문에. 자, 근데 우리가 지금 데이터 그 변수를 float 타입으로 생성을 했기 때문에 3.14f라고 적어준 거예요. 어쨌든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요. 자, 그러면 이제는 floating point라는 변수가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integer는 덮어 씌워졌기 때문에 이상한 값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유효하지 않은 값이 저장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실제로 출력해 보면은 10이 아니라 이상한 값이 나올 거다. 뭐 그런 얘기예요. 자, 그리고 캐릭터도 마찬가지죠. 캐릭터에다가 값을 할당하게 되면 floating point나 integer의 값이 덮어 씌워지기 때문에 의미 없는 값으로 변하고 이제 캐릭터만 사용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union 데이터에 해당하는 부분은 데이터의 크기가 이 전체 요소 중에 가장 큰 크기와 같다. 그러니까 4죠. 그래서 출력이 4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같은 공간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은 잘 안 쓰긴 하죠. 자, 그 다음이 열거체입니다. 열거형이라고도 하는데요. 열거체는 정수값에 이름을 부여해서 가독성을 향상시킨다 라고 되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아래쪽에 나와 있지만 월화수목 금토일 요거를 숫자 형태로 표현하는 게 계산하거나 이제 코딩 로직 짜기가 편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0이 월요일인가 0이 일요일인가 이런 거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름을 부여하는 거예요. 그러면 가독성이 좋아지겠죠. 열거체의 특징을 또 한번 읽어보면 enum이라는 키워드를 사용해서 정의를 하고요. 아까는 뭐 struct라든지 union 이런 걸 썼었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정수값은 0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숫자를 나열하고 이름을 붙이는 게 아니라 이름을 나열하면 이름에 알아서 숫자가 달라붙는데 그게 0부터 시작해서 1, 2, 3, 4, 5, 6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특정 멤버의 정수값을 별도로 지정할 수도 있어요. 0, 1, 2, 3, 4에서 갑자기 20이 된다든지 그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떤 값을 지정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지정된 값부터 예를 들어 20으로 지정했다 그러면 그 다음은 21, 22 이렇게 증가를 해서 정의가 된다 라는 겁니다. 이것도 아리까리 하니까 코드를 몇 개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죠. 자, enum weekday라고 해서 요일을 나타내는 열거체를 정의를 하고 있어요. 자, Sunday, Monday, Tuesday 해가지고 쭉 요일을 적어놨죠. 여기 쭉 적어놓게 되면 이 Sunday가 0과 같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Monday는 1이고 Tuesday는 2 이런 식으로 알아서 숫자가 달라붙는 겁니다. 자, 그러면 enum weekday today는 하고 Wednesday 3이라고 써도 돼요. 3이라고 쓰면은 구분이 잘 안 되니까 이거를 Wednesday랑 같이 뭐라 그럴까요? 연결을 시켜 놓은 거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weekday의 몇 번째 날일까요? 하고서 %d에서 today를 출력하게 되면은 Wednesday라는 게 출력되는 게 아니라 실제 저장되어 있는 정수값이 출력된다. 이렇게 실제로 다루는 값은 정수지만 우리가 눈으로는 이렇게 문자 형태로 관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비슷한 거 코드를 하나 더 볼게요. 마무리로. 자, 이런 식으로 enum을 별도의 정수를 할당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아무것도 안 썼으면 스프링이 0, 서머가 1 이렇게 들어갈 텐데 스프링은 10이라고 했어요. 그럼 그 다음에 지정 안 하면 11. 그 다음에 autumn, 가을은 20으로 지정했어요. 그러면 윈터는 그 다음에 지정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20의 다음 값인 21. 이렇게 할당이 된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서머를 집어넣었다는 얘기는 11을 집어넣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요 출력을 하게 되면 당연히 서머가 아니라 11이 출력될 거고, 그 다음에 autumn 같은 경우에는 20이죠. 그러니까 20이 출력될 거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열거형을 사용할 수 있다. 지금이야 코드가 간단하니까 굳이 그냥 이런 거 안 쓰고 숫자로 써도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코드가 엄청 방대해지면 이런 것들이 있고 없고가 가독성 향상에 굉장히 차이가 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C 언어의 기본적인 기초 개념을 다 공부하신 거예요. 자, 이 정도 개념을 알고 계시면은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어떤 해설을 보거나 문제를 푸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 자바 프로그래밍, 이 자바에서 특히 이 객체 지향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